그래서 언니 빨리 스물아홉 생일 일 년을 죽기로 결심한 거 확실하지? <laughs> 그날 알려줘야 된다, 일 년 후에. <laughs> 나는 언니가 서울대 붙었으면 좋겠다, 진짜.
그러니까 얘는 서른 살을 못 보고 죽는 거야.
어, 서른 살 못 보고 죽는 거지.
정말 그
근데 언니도 서울대 불합격하면 삼십 대 되기 싫잖아, 언니도.
응.
어, 그러니까.
내년에 무조건 돼.
어, 언니 <laughs> 내년에 무조건 서울대 꼭 합격하길 바랄게.
내년에 무조건 서울대. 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한번 읽어보세요. 네.
혼자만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언니 완전 예쁘게 하고 왔네?
어, 어, 야, 너도 근데 살 많이 빠졌다, 야.
진짜?
어.
오예. 언니, 언니, 나 지금 찍고 있다, 브이로그.
야, 근데, 야, 잠시만.
오, 근데 진짜 깨끗하다.
어.
대박. 언니 인사해줘. 거울에.
야, 너 야,
어, 안 키고 있었다. 안 키고 있었다.
이거 안 키고 계속 설명을 하고 그 우리 추억의 캔모아.
정말 어, 여기 캔모아가 있었어?
네, 여기 정말 캔모아 우리 초딩들의
우와. 근데 나는 캔모아 몰라, 언니. 언니만 아는 것 같은데. 아니, 나 진짜 캔모아 몰라.
캔모아 왜 이렇게
나 캔모아, 아니, 아니 캔모아 들어만 봤어. 약간 전설 속에, 전설 속에 그런 캔모아.
초딩들의 그 초딩들의 정말 그 달란지점 같은 느낌이야.
나, 나, 아, 저 아니, 나, 나는 진짜 몰라. 와, 근데 여기 약간 그 말로는 여기가 황남빵 원조래요. 다른 데는 다 가짜래요. 짜친다는 이야기야? <laughs> 아, 근데 진짜 예쁘다.
대릉원이죠. 네.
네, 대릉원. 아, 진짜 완전 푸릇푸릇하고 너무 예쁜데?
어, 나도 근데 진짜 간만에 뭔가 여행 온 것처럼 봐서 너무 좋다.
근데 언니가 맨날 궁금하다가.
어. 또 여기를 봐도 늘 무념무상이었고.
아, 진짜?
어.
또 나랑 오니까.
진짜 거의 너랑 오니까.
우와, 미쳤다. 맛있겠다. 야. 그냥 뒤에 산이 보여서 그런 것 같아.
저 산이 되게 멋있다.
음, 맛있겠다. 크레페 먹고 있어요. <laughs> 짜란. 언니, 내 유튜브 출연 소감 어때? 말해줘.
지금 찍고 있는 거야?
응. 벌써 두 번째 출연이잖아.
음. 너 구독자 몇?
지금 팔십 명.
야.
축하 축하. 축하 축하.
너가 정말 재능이 있다고 생각하고
아, 왜 갑자기 덥다고 해?
앞으로 더 성장하고 있으면 좋겠다. 거기에 제가 도움이 될 수 있다면.
바삭해. 너무 바삭해. 완전 여기 그렇게 미쳤어요. 완전 대박 바삭해. 아니 여기 진짜 미쳤어. 완전 바삭해요 이거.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와. 진짜 너무 날씨 좋다.
야, 근데 너가 나한테 공부만 한다고 했, 한다고 했잖아.
어. 언니가 서울대를 아깝게 못 갔어요. 정말 아깝게. 지금 또 그 미련이 미련이 있어가지고 계속 공부하고 있어요.
지금도 사실은 지금도 서울대 가려고 수능 준비하고 있어요.
얘 지금 얘가 언니 지금 수능 공부만 해서 지금 이렇게 밖에 나오니까 너무 좋아해요. 아, 언니 여기 아니다. 저쪽으로 가야 된다.
너무 많아.
언니, 이 언니 공부만 해서 또 규칙 같은 걸 모르네. 넘어가지 마십시오라고 저기 되어 있잖아. 뭘 넘어가.
혹시 공부만 하면은 사람 뻔뻔하잖아.
그러니까 언니, 언니는 이제 진도를 빨리 나가니까 항상 넘어가니까 이런 것도 넘어갈 줄 아는데.
그게 너무
어, 그냥 항상 넘어가. 이 언니는 항상 넘어가는데 언니 사회는 그렇게 그렇게 쉽게 넘어가는 언니의 공부 지금처럼 나가지 않아.
아, 여러분 이게 공부 최애입니다.
인생 최대 업적 서울대 떨어진 거.
서울대를 진짜 아깝게 떨어졌어요.
어, 너. 이 언니가 수학, 수학 첫 번째 문제 삼 점짜리 틀렸거든요.
근데 <laughs> 내가 그것만 맞췄으면요 연세대 안 가고 제가 서울대 갔어요. 지금 연세대 그래가지고 연세대 가서 지금 십 년 동안 공부하고 있잖아요.
아, 진짜. 음, 이분들은 원래 우리보다 한참 뒤에 계셨는데 지금 저희를 따라잡으셨어요.
저희도 앵간히 지금 열심히 걷고 있거든요.
우리도, 우리도 진짜 열심히 걷고 있는데 이 탁월한 피지컬을 따라갈 수가 없어. 너무 빠르셔. 어, 예!
보고 있는데 솔직히 또 안 믿겨.
장관. 와, 물에 비친 게 미쳤다.
아, 여기네, 여기였어.
어, 여기네, 여기다.
오빠 달리기도 좀 찍을게요.
와, 미쳤다. 아, 진짜 안 당기네. 아니, 아, 진짜. 아, 진짜 미쳤다.
그래도 야, 우리 캐녀잖아.
캐녀사나? 자, 우리 캐녀끼리 한잔 합시다. 짠! 짠, 짠.
와, 너무 맛있는데?
진짜, 진짜, 진짜 짱이다.
와!
맛있다, 맛있다.
아니, 그래서 나는
맥주. 언니 맥주 맛있지?
들어가, 들어.
<laughs> 씨, 이 언니 진짜 옛날, 옛날 본성도 나오네, 진짜. 근데 내가, 내가, 내가 진짜 언니 웃긴 거 얘기해줄까?
아, 이게 나 십 년 전 버전인데?
언니, 이 언니가요, 항상 춤출 때 버릇이 뭐냐면, 맨날 이렇게만 해.
아, 어깨가 한 번에 이거 어깨가 이렇게.
맨날, 맨날, 맨날 이렇게 막, 이렇게, 이렇게밖에 안 해. 아는 춤이라고, 아니면 이거.
아, 내가 언제 그랬어?
아니면 이거. 언니 맨날 이렇게만 추잖아.
이거는 야, 너 춤 잘 추네.
언니가 그래요. 언니가. <laughs> 아니, 다 언니한테 배웠지.
너무 춤이네.
아니지, 언니한테 배웠지.
아니, 이렇게 하고 한 번에 이렇게, 이렇게 아까 했잖아. 근데 그게 아니라 사실은 이거야. 이거야.
언니 찍어줄게. 아, 빨리 해봐.
이렇게 하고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정말 한 육, 칠 년째 똑같은 춤을 추네요, 진짜.
우려먹는 거죠.
어, 정말 거의 사골 국물이 되겠어. 하도 오래 먹어가지고.
근데 이거 그래서 제가 클럽 가면 어떻게 추냐면 이렇게 상추랑 이렇게 하고 야, 왜 짜증나!
아, 진짜 짜증난다. 아니, 저, 아니.
근데 진짜 클럽 어떻게 추냐면은 이렇게 거의 약간
아,
그러니까 이게 근데 짜증 소리는 아니잖아.
아, 진짜 짜증나. 이름이 못난이야.
말해야지.
역시 또 공부만 인생인지라 또.
네, 공부할 때 너무 뭔가 이렇게 평소에 집에서는
저희의 조식입니다. 언니가 지금 무슨 책을 했냐면 스물아홉 생일 일 년 후 죽기로 결심.
제가 스물아홉은 아니고 스물여덟이거든요.
아니, 언니 지금 스물아홉이니까 그럼 언니 이제 일 년 후에 그러면 죽는 거야?
근데 그러면
<laughs> 언니 이제 죽는 거야? <laughs> 죽기로 결심한 거야?
근데 제가
아니, 왜 도대체 어떤 마음으로 왜 이 책을 선택을 한 거죠? <laughs>
아 저는 제가 서울대 가려고 십 년 동안 공부를 한 사람 인생이
그러면 결국에 스물아홉에 서울대 못 가면 죽겠다 이 말이야. <laughs>
어
그래서 지금 이 도끼로 그냥 완전 산도끼네. 서울대 못 가면은 죽음뿐.
왜냐면 서울대 요즘
이거, 이거구나. 내년 서울대 못 가면은. 그리고 언니 의대 요새 증원되니까 의대도 노려볼만.
저 의, 아 내년에는 의대를 가고 있습니다.
<laughs>
아 근데 오늘부터 의대를 준비를
준비를 한다고? <laughs> 갑자기 이 책을 보고, 이 책을 보, 이 책 읽지.
이걸 읽고 이 책이 나은데 내 그
근데 심지어 지금 이 언니가 이 책을 읽지도 않았어요.
근데 <laughs> 이 책을 보고 제가 제가 의대가 욕심 난다.
아, 나, 나 그러면 이번에 언니, 아니, 나 언니 생일을 기대되는데? 이제 언니 생일날, 어, 죽기 전에, 어, 마지막 생일이니까.
어, 이제 죽기 전에 마, 마지막 생일 내가 한번 초대할게요, 생일 파티.
<laughs> 만약에 서울대 의대를 합격하면 안 죽는 거고, 서울대 의대 불합격하면 죽는 거네, 그러면.
의, 에, 에, 꼭 의대여야 합니다.
<laughs>
서울대 의대.
어, 서울대 의대, 우리, 어, 언니가 십 년 동안이나 그렇게 노력했는데 가야지.
근데 십 년 동안 안 된 것도 신기하죠.
십 년 동안 안 된 이유를 정말 몰라서 그래?
왜?
언니가 공부를 안 해서 그렇지. 그래서 언니 빨리 스물아홉 생일 일 년 후 죽기로 결심한 거 확실하지? <laughs> 그날 알려줘야 된다, 일 년 후에. <laughs> 나는 언니가 서울대 붙었으면 좋겠다, 진짜.
그러니까 얘는 서른 살을 못 보고 죽는 거야.
어, 서른 살 못 보고 죽는 거지.
정말 그 분명.
근데 언니도 서울대 불합격하면 삼십 대 되기 싫잖아, 언니도.
어, 난 내년에 무조건 좋아.
어, 그러니까. 어, 언니 <laughs> 내년에 무조건 서울대 꼭 합격하길 바랄게.
나 내년에는 무조건 서울대. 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한번 읽어보세요. 네.
혼자만의 생일.
언니의 그 의대 도전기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그리고 바닥에 떨어져 버린 딸기.
야! 아, 하늘 대박이다. 너무 좋네. 아, 미쳤다, 미쳤다! 짱이다!
근데 진짜 저 파도풀 생각보다 작아 보여. 우와, 야, 물배가 뭘 저렇게나 크게. 이제 못 타요. 미쳤어. 어떡해. 너무 떨려. 민재 씨 그래서 어땠어요? 아, 너무 재밌었어. 아, 나 너무 재밌어. 아, 이게 떨어질 때 나 몸이 붕 떴다니까? 이게 하면서 뭔가, 어, 내가, 내가 완전 거기 뜨는 거기야. 몸이 이렇게 뜨는 거야. 저기서 한 칠십 퍼센트는 내 목소리고 삼십 퍼센트 네 목소리. 저 사람들 목소리 기분이 없음. 아니, 나 우리 타자마자 아! 아! 어떡해, 어떡해! 저 사람들 속으로 뭐야? 시작도 안 했는데. 샀어요. 추러스 주세요. 어떻게 타? 이거 어떻게 타? 이거 어떻게 타? 우리 맨날 생각보다 느리다. 진짜 이거 신발 자국대로 탄 거 보세요. 미쳤어 진짜. 와, 진짜 많이 탔다. 야, 근데 너 또 찍어줘야지. 맛있어? 야, 너무 재밌어, 너무 재밌어. 야, 나, 나 진짜 초반에 있었잖아. 완전, 완전 나 그냥 위에 떴어, 그냥. 야, 개재밌어. 야, 너무 재밌다. 야. 오야, 여기 쳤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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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미쳤다.
Fuck a lot of women, kid. I have no reason to lie to you. Not one woman.